자, 페이지 26쪽을 피우시고 예제 2번을 출발하겠습니다. 점점 어려워진다. 문제가 점점 어려워져도 나 누구야? 수학 윤종수야. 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쉬워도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제 2번에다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 하늘에서 별을 따다, 하늘에서 별을 따다 예제 2번에 담아드려요. 별표를 다 하시고 출발할게요. Go go go. 자, 여기 보면은 옆에다가 순환소수 1.28, 순환마디가 8입니다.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넣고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꿀 때 어떻게 풀었어요? 넣고 갖고 빼고, 넣고 갖고 빼고, 넣고 갖고 빼고. 와! 갑니다. 넣고 x는 얼마? 1.2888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넣고 x를 넣고 이제 10의 거듭제곱, 적당한 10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소수점 아래 순환소수가 반드시 같게 하라. 넣고 갖고 그냥 가봅니다. 자, 여기다가 얼마 곱할까요? 얼마 곱할까? 1, 10을 곱할까요? 1을 10을 한번 곱해봅니다. 10x는 얼마예요? 소수점 여기 가죠, 그죠? 12.8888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소수점 아래가 같아야 돼. 같고. 근데 어때요? 소수점 아래 딱 보니까 2고 8이고 다르죠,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이 식에다 곱해준다는 거야. 1 소수점 아래 같게 만들어줘야 돼요. 1, 10, 100을 곱하면 되죠, 그죠? 100을 곱하니까 소수점 아래 어때요? 8888. 아싸! 100을 딱 곱합니다. 100을. X는 100을 곱하니까 소수점 여기 같네. 128, 128.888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죠? 오, 어때요? 소수점 아래 부분이 순환소수 부분이 똑같다. 같고. 자, 자리를 한번 바꿔볼게요. 10x는 얼마? 12.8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빼라! 넣고 갖고 빼고 뺍니다. 빼라. 얼마? 90. X는 빼니까 얼마예요? 116. 아싸! 정답이 왜 여기서 나와? 그래서 내가 구한 X는 90분의 116을 기하분수로 나타내면은 2, 4, 8, 2, 5, 0, 2, 5, 10, 2, 5, 10, 2, 8, 2, 16. 그래서 답은 45분의 얼마? 58. 이런 식으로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면은 정수가 아닌 뭐로 나와? 유리수가 된다는 사실도 머릿속에 꼭꼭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2번 한번 가볼게요. 점점 달아오릅니다. 문제 2번. 아싸, 괜찮네. 문제 2번 한번 가볼게요. 자, 문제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살짝 한번 스캔 한번 해보세요. 문제 2번. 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변하라. 자, 놓고 x는 0. 얼마? 2, 3, 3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죠? 10의 거듭제곱으로 곱해요. 1, 10을 딱 곱합니다. 소수점 여기로 가야 돼요. 10, x는 얼마예요? 2.333. 그런데 말입니다. 소수점 아래 부분이 다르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얼마를 곱해야 돼? 소수점 아래 같게 하려면 1, 10, 100을 곱하는 순간 어때요? 소수점이 똑같네. 그러네. 100을 곱합니다. 100, x는 곱하니까 얼마? 여기 왔으니까 소수점이 23.333 이렇게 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제 자리를 한번 바꿔볼게요. 10x는 얼마? 2.333 이래가지고 그죠? 빼라! 빼고 놓고 갖고 빼고 뺍니다. 빼니까 얼마? 90. X는 21. 그죠? 그래서 내가 구하는 답은 얼마입니까? X는 90분의 21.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죠. 3, 3, 9, 3, 7, 2, 21. 그래서 답은 30분의 7. 이제 점점 국민 상식이 돼가죠. 그죠? 자, 2번 갑니다. 넣고 넣고 1.357 5 7 5 7. 아싸, 재밌다. 자, 이제 갑니다. 넣고 갖고 갖고 곱해줘야 됩니다. 그죠? 소수점을 갖게 1 얼마 곱하면 될까? 10을 딱 곱하니까 어때요? 순한마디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10 x는 소수점 여기 오네. 13. 얼마? 5, 7, 5, 7 요렇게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 그런데 말입니다. 요건 소수점 아래가 3이죠. 여기는 5라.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소수점 아래 순환소수 부분이 무조건 같고 얼마 곱해야 될까?
1, 10, 100, 1000을 곱해야 되죠. 그죠? 57, 57, 57 이런 식으로. 그래서 1000을 딱 곱하니까 1000 x는 소수점 여기 와야 돼요. 그죠? 1357.5757 이렇게 하네. 그죠? 자, 이제 자리를 바꿀게요. 여기다가 10 x는 얼마? 13.5757 뭐 이렇게 하겠죠. 그죠? 자, 빼라. 빼고 얼마? 10 빼니까 990 x는 빼니까 얼마? 4 빼니까 얼마? 4 빼니까 1, 3 1344. 그래서 x는 990분의 1344가 나오죠. 뭐 기약분수 한번 때려볼까요? 3, 3, 9, 3, 3, 9, 0 3, 4, 12 3, 4, 12 3, 8, 2, 24 또 있네. 2, 1은 2, 2, 6, 12, 2, 5, 10 2, 4, 2, 4, 2, 4, 8. 답은 얼마? 165분의 224. 그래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니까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된다는 사실도 머릿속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를 여러분들이 어때요? 인내심을 가지고 푸니까 문제가 쉬워도 너무 쉽죠, 그죠? 너라면 할 수가 있어. 할 수가 있어. 오늘의 댓글. 여러분들의 수업을, 멋진 수업을 들었으니까 오늘의 댓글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늘의 댓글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Thank you. 고맙습니다.